7월 23일 수요일 삶은 하가다 시간입니다. 오늘도 선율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영복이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영복이 목사입니다.
목사님, 습관 많으시죠?
네. 네.
잘 안 고쳐지는 습관 뭐가 있을까요?
최근에 좀 알게 됐는데 제가 앉아있을 때 다리를 좀 잘 떨더라고요. 네.
오, 목사님 이제 아셨어요?
예.
와우, 20년 전에 저는 알고 있었는데.
<laughs> 아,
목사님, 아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이제 빠빠이 하시죠.
예.
할렐루야.
아멘.
네, 목사님, 올라가는 말씀 어디죠?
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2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 말씀 가운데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 말씀으로 하가다 하겠습니다.
네, 말씀 풀어주세요.
네, 어제 하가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진리 안에서 가르침을 받은 자이며 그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네.
이어지는 본문 22절 말씀에서 바울은 그리스도를 배운 우리가 이제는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옛사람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옛날 사람 혹은 나이 든 사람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옛사람이란 그리스도를 알기 전 혹은 하나님 없이 살던 과거의 내 모습 혹은 이방인처럼 살아가던 삶을 얘기합니다. 바울은 이런 옛사람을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구습, 즉 오래된 습관, 죄에 물든 과거의 삶의 방식이죠. 그것이 바로 벗어야 할 옛사람의 옷이라는 겁니다. 그 옛사람의 옷은 마치 더럽고 냄새나는 거지의 누더기와도 같습니다. 거지로 살던 아이가 자신이 왕자임을 알게 되었다면 이제 더 이상 거지의 옷을 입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네.
왕궁에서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지의 누더기를 벗어야만 하는 겁니다. 오늘은 지난 주간에 우리가 살펴봤던 이방인의 모습을 복귀하면서 옛사람의 누더기를 벗은 우리의 모습은 어떠해야 하는지에 관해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첫째, 삶의 목적과 방향을 새롭게 정해야 합니다.
아멘.
축구 경기를 하는 선수에게는 골대라는 목적과 방향이 있듯이 우리 인생도 그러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우리의 목적과 방향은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아멘.
그리스도가 없는 삶은 허망하지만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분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삶에는 분명한 방향이 정해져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고 그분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아멘.
세상에 흔들리고 변동되고 사라질 것들을 목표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잘못된 방향에서 돌이켜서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며 그리스도 안에 있는 흔들리지 않는 그 하늘의 소망을 붙들고 살아야 합니다.
아멘.
둘째는 진리라는 프리즘을 통해 우리의 삶을 비춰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
그리스도는 진리의 빛이십니다. 그 빛이 우리의 총명을 밝히게 되면 암울하고 의미 없어 보이던 삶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 은혜의 흔적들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아멘.
모든 사건과 상황에 진리의 말씀이 투영되어야 합니다.
아멘.
그럴 때 슬픔과 고통과 절망이 변하여서 기쁨의 화관이 되고 찬송이 되고 영광이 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과 구원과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이라는 그 진리의 빛으로 우리의 삶을 비추어낼 때 비로소 범사에 깃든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경륜과 그 뜻을 깨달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와 같이 우리가 삶에서 만나는 모든 순간을 진리로 해석하는 눈이 열릴 때 우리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아멘.
세 번째는 굳어진 마음을 부드럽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전혀 반응하지 않고 은혜를 모르고 감격하지 않는 마음, 회개도 없고 변화도 기대할 수 없는 마음, 그것은 굳은 마음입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우리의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고 은혜에 감사하며 세미한 주님의 그 음성에도 반응하는 심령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비춰야 합니다.
아멘.
버터처럼 녹아질 때까지, 살처럼 부드러워질 때까지 육신의 생각이 부서지고 모든 더러운 욕심이 제거되고 하나님을 향한 오해가 이해로 바뀌어지고 원망과 후회가 사랑과 감사가 되어질 때까지 계속해서 말씀의 빛으로 비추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고 그 말씀이 우리의 말이 되고 생각이 될 때까지 우리는 그 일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네 번째는 죄에 대한 무뎌진 감각이 살아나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
지나친 자극에 노출되면 감각은 무뎌지게 되듯이 죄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영적인 감각이 무뎌지게 됩니다. 그래서 죄를 지어도 불편하지 않고 양심의 가책도 없어지는 거죠. 이는 하나님이 없는 자처럼 살아가는 이방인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죄를 죄로 분별할 수 있는 감각이 살아나야 합니다.
아멘.
죄에 대한 감각이 살아나려면 우선 죄를 죄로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법이 필요합니다.
아멘.
교통법규를 모른 채 운전하면 법을 어길 수밖에 없지만 교통법규를 잘 배워서 익히게 되면 더는 법을 어기지 않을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법을 가진 자는 죄를 분별하고 죄를 멀리하고 죄에서 떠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늑대가 칼에 묻은 피맛에 도취되어서 자신이 죽어가는 줄도 모른 채 자기 피를 핥아대듯이 우리가 죄의 달콤한 유혹에 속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법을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법이 우리의 영적인 감각을 살리고 죄를 이기는 유일한 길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아멘.
이처럼 우리가 옛사람의 옷을 벗어야 합니다.
우리가 옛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일이 익숙하고 편할 수는 있습니다. 거지로 살던 아이가 왕궁으로 들어왔지만 여전히 길거리에서 살던 그 거지의 생활과 습관이 익숙하고 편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나 옛사람의 누더기를 걸치고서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아멘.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아멘.
우리의 존재가 회복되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더는 거지가 아닌 왕의 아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입니다.
아멘.
우리가 여전히 세상의 방식대로 생각하고 말하며 옛사람의 누더기를 걸치고는 세상의 부와 영광을 구걸하며 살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그 누더기는 벗을수록 가벼워지고 벗을수록 자유해지며 벗을수록 더욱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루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 말씀을 읊조리면서 우리가 여전히 걸치고 있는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찬양이 흘러나오는 동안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함께 읊조리며 은혜 누리겠습니다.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계속해서 읊조리겠습니다.
목사님, 선율 가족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옛사람의 옷을 벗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아멘.
더는 죄의 방식, 과거의 습관, 허망한 생각에 얽매이지 말게 하시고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왕의 아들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하며 여러분 오늘도 샬롬입니다.
샬롬입니다.